감스트 한세긴 역캠인 줄?
한 명이 갑자기 딱 앞에서 기다리더라고. 그래서 난 처음에 역캠인 줄 알았어. 근데 한세긴이래. 그래가지고 아, 아 세긴이야.
<laughs>
근데 목소리가 한세긴 목소리가 아니더라고.
어, 상우님 결혼식 후기인가 보다.
한세긴 목소리가. 그래가지고 야, 너 한세긴 아닌 거 아니야? 이렇게 말했어. 근데 처음에 내가 뭐, 뭐 누구야? 이렇게 말했더니 처음에 처음에 당황했어. 아니 왜냐면 아니 역캠이 갑자기 이렇게 뻔히 나를 쳐다보고 있더라고. 그래서 약간 말을 걸려고 하더라고.
<laughs>
그래서 예? 근데 누, 야 누구시라고? 한세긴이래. 그래서 그 약간 좀 말투가 실제 말투가 아닌 것 같던데.
어, 근데 세긴 언니 실제 말투랑 비슷한데 뭔가 긴장했던 게 있나?
어.
근데 세긴 언니, 아, 약간, 아, 이런 말 하면은 안 좋아할까봐 말 안 하겠는데. 이뻐서. <laughs> 왜, 왜 착각하셨는지 알 것 같아. 나도, 나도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. <laughs> 나, 나도 처음, 처음 보고 진짜, 진짜 깜짝 놀랐어. 여, 역캠 분이신가? 이러고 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 그랬어, 나도. 나비, 나비랑 세긴 언니 둘 다. 나만 맨날 꼬질꼬질하게 추리닝 입고. <laughs>
솔직히 축의금에서 제일 놀란 게 금액은 말 못하는데 난 그 세긴이 있죠, 여러분들. 난 세긴이 축의금 보고 제일 놀랐어. 내 생각 이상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 이상으로 세긴이가 냈더라고. 그래서 어, 이게 뭐지? 나 깜짝 놀랐어 진짜. 그래서 결혼식도 거의 두 시간 전에 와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누가 이렇게 계속 서 있는 애가 있는 거야.
우와.
아, 처음에 직원인가 했는데 이게 누가 봐도 뭔가 좀 엄청 꾸미고 왔어. 난 처음에 역캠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. 가장 우려했던 일이 벌어진 거야.
아.
뭐냐면 아 누가 왔는데 얼굴을 모르겠는 거야. 아, 분명히 나랑 존나 눈이 마주치는데 아 나 또 애써 모른 척 아 또 누군지 모르는데 아, 기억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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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하자.
<laughs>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
아 모르겠다. 저 사람 누구지? 갑자기 걸어오는 거야.
<laughs>
얘가 나를 보면서 걸어오니까 나도 어? 뭐지? 그래서 탁 탁 탁 반말을 해야 될지 존댓말을 해야 될지 내가 아는 사람일지 모를지 모르니까 어...
<laughs> 교차 편집. 존나 웃기네. <laughs>
저 세긴이에요. 그래서 몰랐구나 하면서 집에 가가지고 그 축의금 낸 거 딱 보는데 갑자기 한세긴.
<laughs> <laughs>
한세기님 실물 어떤?
아 세긴이 예뻐요. 진짜 축의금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나 진짜 역캠인 줄 알았어.
미안해.
아 진짜
너 롤대회
<laughs>
축의금 많이 해서 한 게 아니라 아 진짜.
제대로 못 해서 아쉽다.
Let it go, 겁먹어버린 놈 돌아서면 등뒤를 때리고 내가 덤비면 넘기저래 버릴걸. 넌 많은 걸 잃고 인해 거칠걸. 센 척 척하니 거짓어.